<laughs> 귀여워, 어린이. 네, 안녕. 말이 아니네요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서우랑 키즈카페 가요. 우리 서우는 아침 7시부터 일어나더니 차 타자마자 잠들었어요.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
아니, 협조 안 했어.
우와. 갈게, 서우야. 엄마 봐봐. 엄마 먼저 갈게. 슈! 엄마 받아줄게, 서우야. <laughs> 서우 무서워? <laughs> 우와! <laughs> 무서웠어? 이제 놀아. <laughs> 우리 애들 제일 어린 것 같아요, 뭔가. 개월수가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, 백찬이 표정 봐. <laughs> 어린이 개클럽. 서우도 해봐. 서우가 좋아하는 주토피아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. 일로 와서 던져봐. 서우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오빠 잘하지?
오, 잘 먹네. 서우는 열심히 놀고 점심을 먹이고 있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안녕, 참새 안녕, 안녕. 안녕 해줬어? 불타게 놀았습니다. 우리 서우도 아주 뽕을 뺐죠? 재밌었어요? <laughs> 저희는 이제 광교 갤러리아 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. 돌아가면서 밥을 사오고 있어요. 저는 놀초밥을 사왔고 이제 언니가 가서 아이들을 보고 있습니다. Yummy? Yummy yummy? 맛있어? 승찬이 한 입 주세요, 서우야. 승찬이도 뭐 줄 거예요? 서우도 승찬이 줘야지. 안 돼? <laughs>
엄청 멋있다.
아!
승찬이 주는 거야?
어?
고마워요.
봐봐.
우와. 우와. <laughs> 너무 귀여워 얘네.
우리 이제 집에 갈까요? 엄마가 붓기가 쫙 빠진 것 같아요. 우리 오늘 서우랑 놀아주냐고. 엄마가 아주 난리가 났어요, 모습이. 자, 이제 우리 아빠랑 서아한테 가봐요. 안녕. 아빠 기다려요. 서아야 기다려. 오빠 간다. 성공입니다. 하루 종일 아침부터 굴렸더니 차 타니까 바로 잠들었어요. 집에 도착하면 4시 반 정도 되니까 한 2시간만 좀 더 놀아주다가 씻기고 이제 재우면 될 것 같아요.
집에 도착하자마자 뻗었습니다. <laughs> 잘 갔다 왔어요? 우리 딸내미는 여기 있습니다.
아빠 보고 뿌이. 하나, 둘, 셋, 사랑해요. 하나, 둘, 셋.
서우야 사랑해요.
사랑해요.